조류학자. 아, 깜짝이야. 어, 개놀랬어. 와. 미친. <laughs> 미친. 와. 오. 와. 나 대바, 데바데 하면서 이렇게 놀란 거 처음인 것 같아. <laughs> 넋이 나갔네. <laughs> 와, 진짜 놀랬네. 제발 뚝배기 한 대 때려줘. <laughs> 난 도망갈게. 죽고 싶지 않아요. 치료 온. 아니야, 치료할 때 아니야. 치료할 때 아니야. 치료할 때 아니라고 비켜. 나이스. 능력 끊어주기. 이거 돌리고 치료 받아야겠다. 어. 에이, 진짜. 나랑 놀게? 들어와. 아이, 참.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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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laughs> 아, 종구였어? 나 네메시스인 줄 알았다. <clears throat> 여기 오는데?
그리 아팠니? 난 더 아프다. 야, 넌 칼로 찌르잖아. 나는 끽해야 판자인데. <clears throat> 판자가 또 있네요. 어, 죽겠다. 아, 까비. 아, 심신미약 상태야, 지금. 너무 놀랬어, 처음에. 와. Thank you, thank you. 뭐지? 나이스. 이 대일인데? 아이고, 여기 안 되겠어. 딴 데로 가자. <laughs> 괜히 불똥 튄다, 이따가. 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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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자 있다. 있는데 내려갔네? 내가 내린 거겠지? 종구, 종구. 종구 hi?
오호. 이거 돌아가면 괜찮다. <clears throat> 음. 어, 이리 오면 안 되는데. 이걸 그냥 가네? 개꿀? 아이고. 아이, 젠장할. 아이고야. <laughs> 아이씨. 미끼를 물어버렸네. 에이, 고고님 리하이? 덥석 물어버렸어. 저기 출구 아무도 없어. 치료, 치료. 그렇지. <clears throat> 오호, 저기 런구 있다. <laughs> 괜찮아, 괜찮아. 안 죽어, 안 죽어. 나한테 오는겨? 왜 나한테 오는겨? 왜 나야? 오케이, 땄어, 땄어. 까마귀 네 마리만 더. 까마귀 네 마리만. 세 마리. 두 마리.
아이고, 원구 hi. 한 마리만 더. 여기 있다. 오케이, 끝. 때려라. 나간다. 종구야, 넌 날 쫓아왔어야 됐다. <laughs> 아, 말랑님 어서오세요. <laughs> 챌린지에 미친 사람이죠? 이렇게 깨야지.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돌려버리기. 오케이, 사 인 발전기. 웨스커네요, 이번에도. 방금 스프레이 봤다. 여기 왔다, 웨스커 왔다. 대표를 한 명만 쫓기면 될 것 같은데, 얘들아. <laughs> 어, 런구도 왔다. 와, 런구랑 웨스커? 험난한 여정이 될 것 같네요. <clears throat> 일단 요건, 어어, 뭐야, 뭐야. 나 마우스 클릭 뗐는데. 아, 억울해. 진짜 마우스 클릭 뗐음. <laughs> 아, 미치겠네, 진짜. 저거, 나 도망간 건지 몰랐어. 구하러 갔나 보다 했는데, <laughs> 씨, 도망간 거였어, 혼자? 그럴 수 있지. 오케이, 좋아요. 나이스, 나이스. 아, 뭐야. 오케이, 돌리자, 이거. 발전기가 안 돌아가. <laughs> 수리는 지금까지 한 개 넘게 돌린 것 같은데, 안 돌아갔어. 이거 돌려? 나 아까 저거 돌리던 거 돌리러 가야겠다. 까이면 아깝다, 너무. 어? 아주 나쁜 친구가 있군요. 아, 돌려버리기. 이거 세워버리기. 아까 그 녀석이지. 너, 나 버리고 도망갔지. 왜 또, 왜 또, 왜 또. 아니지? <laughs> 불안하다, 저거 도망가면?
아이, 맞다. 맞을 때 맞더라도 능력 끊어버리겠습니다. 능력 끊어버리기. 때려! 때려! 때려봐, 임마. 아이! 젠장. 이러면 안 되는데. 망했어. <laughs> 그냥 맞아. 아이고. 이건 다시 세워버리고. 에이, 보였다. 다시 돌아가기? 코카 리하이. 저 뒤에 있는데, 얘들아? 도망가. <laughs> 거기 있으면 죽어. <laughs> 딴 거 돌려야겠다. 저거 못 돌리겠다. 일단 기분이 나쁨. <laughs> 런구가 계속 와서 못 돌리겠어. 나. 오케이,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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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clears throat> 여기 발전기 두 개, 세 개? 여기 세 개 있다, 여기만. 나한테 오는 것 같은데? 이거 돌리면 되겠다. 아니다, 저거 돌려야겠다. 어우, 정신없어. <clears throat> 런, 런, 런구. 런구랑 웨스커. 맞나? 맞다, 맞다. <clears throat> 아주 잘 뛰어. 좋다. 이거, 저거, 이거 돌아가면 좋다. 발전기. 절대 안 뭉친다. 이거나 저거 돌리면 돼. 오케이. 끝났어, 끝났어. 발전기 위치는 끝났어.
나 오늘 런구 때문에 두 번 심장 멈출 뻔했잖아. 방금 전에도 그랬고 전전판인가? 아, 그때는 어, 심장이 <laughs> 많이 아팠어. <laughs> 어? 사람이 사람이 날라갔어. 아이고, 나한테 오는겨? 아니지? <clears throat> 렁지님 hi hi. 마크만 그렇고 데바데 데바데랑 다른 게임들은 일단 괜찮음. 마크가 마크가 제일 문제라서 사실. <laughs> 다른 게임은 트롤하면 그냥 강퇴시키면 돼. 근데 마크는 피해를 주잖아 우리한테. 건물 뽀개지고 그러니까 아이템 날라가고. <clears throat> 싸움나? 그 아기자기한 게임 안에서도 싸움이 나. <laughs> 그니까 불 지른다니까? 어? 나무집에다 불 질러. 그래놓고 뭐라는 줄 알아? 여기 불나요. <laughs> 자기 아닌 척. <laughs> 여기 불나고 있어요. <laughs> 집 불타고 있어요. 그리고 나중에는 이제 돌지옥으로 바꾸니까 불을 못 지르잖아. 집에다 용암 부어놓고 누가 용암 뿌렸어요. 근데 그때 접속 나랑 코카랑 그 사람 셋이만 있었단 말이야. 누가 했겠어, 세 명 중에. 어? 코카가 물론 장난친다고 뿌렸을 수도 있어. 그래. 그럴 수도 있겠지만 아닐 거란 말이야. <laughs> Let's go hi. 아이, 왜 같이 맞아.
You're merely postponing the inevitable.
아, 죽었다. 아유, 참. <clears throat> 코카가 했을 것 같은데. <laughs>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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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구하는데? 어디가? 어디가? 일리 와. 아, 저기 뒤에 웨스커 있구나. 구해도 되지 않나? 맞아, 맞아. 갑자기 용암 있다고. 싫어.
코카의 자아분열. 얘들아, 달려도 모자랄 판에 어딜 기어다녀. 빨리 뛰어. 요거 완전 유사판자야 저거. 괜히 세웠어. 저거 일으키지 말고. 어이구, 어서오세요? <laughs> 아 뭐야, 죽었어. 어서 가세요. 나 저거 그림자 런구 때문에 오늘 심장 두 번 멈출 뻔했어. <laughs> 그치? 이제 다음 주에 나 기숙사 들어감. 다음 주 월요일부터 기숙사 들어가고. 아 깜짝이야. 아유 씨, 또 놀랬네. 어우, 왜 자꾸 나 놀래키는 거야? 어? 미친 인간아. 저리가. 기숙사 얘기하고 있잖아. 저 이렇게 아장아장 걸어오냐? 걷는 폼이 좀 이상하지 않아요? 어, 잠깐 뒤에. 아이씨 진짜. 아이.
Is that all you have?
어이구. 무기한은 아니고 당분간은 이제 컴퓨터를 안 가져가니까 내가.